조길형 구청장이 주민들과 소통하기 위해 일일 동장으로 나섰습니다. 대림1동 주민센터에 조길형 구청장이 동장의 자격으로 주민들의 다양한 민원과 건의사항을 듣는 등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 구청장은 앞서 직원들과 나눴던 현안에 대해 설명하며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에 적극 협조해달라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물, 우리가 이번에 이제 6월 1일부터 시작하고 있는 음식물 종량제가 이제 실시를 했는데, 지금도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고 무단투기를 이제 검정봉지를 이렇게 버리는 분들이 한 50% 이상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이 좀 앞장서서 좀 신경을 써달라 이런 얘기를 드렸고요.
범죄 없는 마을을 만들기 위해 현장 순찰에 나선 조 구청장은 CCTV 작동 여부를 확인하며 현장을 살폈습니다. 이어 양평2동 주민센터 1일 동장으로 나선 조 구청장은 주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장마철에 대비해 비 피해가 없도록 현장을 살펴보기 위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소방대책 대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또 여기 양평동은 또 한쪽이 그전에는 장마 갔을 때는 물을 찼던 지역이 지금도 이제 있는데 아마 많이 개선은 됐습니다만은 실제 우리가 믿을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이 직원들에게 좀 몇 가지를 좀 지도도 하고.
조 구청장은 경로당을 방문해 어르신들을 격려하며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해 함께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 한편 조 구청장은 이외에도 주민자치 프로그램과 어린이집을 방문해 이용에 불편은 없는지 꼼꼼히 살폈습니다.